안녕하세요. 삶의 지혜와 깊은 성찰의 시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를 새롭게 하고 마른 가지에 새싹을 틔우는 생명수와 같은 말씀의 힘에 관한 것입니다. 본격적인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만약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더 많은 분들과 이 은혜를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나눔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때로 예기치 않게 단절되고 메말라버린 영역들이 존재합니다. 죄는 언제나 우리 영혼의 죽음과 같은 메마름을 가져옵니다. 마음이 메마른다는 것은 걱정과 불안에 가득 차 생명력 없는 생각에 갇히게 됨을 의미합니다. 더 쉽게 낙심하고 우울해지며 분노에 휩싸이게 되죠. 우리는 분명 살아 숨쉬고 있지만 그 안에서는 서서히 죽음의 과정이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죽음의 힘을 상쇄할 강력한 생명의 도구, 바로 당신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서 시간을 보낼 때 마치 맑은 물로 영혼을 씻어내듯 하나님의 숨결 그 자체가 우리 안에 들어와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성경 욥기 열네 장에는 이런 놀라운 구절이 있습니다. 나무는 희망이 있나니 찍힐지라도 다시 움이 나서 연한 가지가 끊이지 아니하며 그 뿌리가 땅 속에서 늙고 줄기가 흙에서 죽을지라도 물 기운만 맡으면 다시 싹이 나고 새로 심은 것 같이 가지를 뻗으리니 생각해 보십시오. 뿌리마저 늙어버리고 땅 위 줄기는 완전히 죽어버린 그루터기라 할지라도 그저 물 기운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다시 살아나 새싹을 틔운다는 것입니다. 이는 자연의 법칙을 뛰어넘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이 생명수와 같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매일 이 생명의 물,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손에 들고 계신 성경은 결코 평범한 책이 아닙니다. 이 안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핏값으로 사신 영적인 유산이 담겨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모든 축복과 약속에 대한 권리 증서와도 같습니다.
이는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이끌어내신 후 약속하셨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과 같습니다. 신명기 여덟 장은 그 약속의 땅을 샘과 시내가 골짜기와 언덕에서 솟아나는 아름다운 땅으로 묘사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모든 필요와 우리가 마주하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생명을 주는 말씀으로 가득 차 넘쳐 흐릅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의 모든 책, 모든 이야기, 모든 페이지는 단 하나의 목적을 향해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분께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라는 붉은 실이 성경 전체를 관통하며 짜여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 모릅니다. 성경을 읽어도 저는 별다른 감흥을 느끼지 못합니다. 처음에는 성경 읽기가 부담스럽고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모두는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말씀 속에 숨겨진 보물을 발견하는 법을 배워갑니다. 우리가 이 영적 유산을 얼마나 소유하게 되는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얼마나 많은 시간을 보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의 페이지를 넘기고 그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이해하며 그 안에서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분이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위해 이루신 모든 것을 굳게 붙잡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말씀에 대한 새로운 갈망을 느끼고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한 더 깊은 계시를 얻으며 그분과 더욱 가까이 동행하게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사도, 선지자, 복음 전하는 자, 목사와 교사 등 다양한 은사를 가진 사람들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말씀을 가르치고 나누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을 더욱 풍성하게 합니다. 어떤 이들은 히브리어나 헬라어 원어를 깊이 파고들어 말씀의 의미를 세밀하게 분석하는 데 열정이 있고, 어떤 이들은 삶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나누는 데 열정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자녀들의 교육에도 중요한 통찰을 줍니다. 잠언 스물두 장 육 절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어 원문의 의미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는 아이의 성향에 맞게 그 아이의 기질에 따라 가르치라는 뜻입니다. 이는 세상의 기준에 맞춘 조기 교육이 아니라 아이 각자에게 주신 고유한 재능과 열정을 발견하고 그 길을 열어주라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모든 아이는 다릅니다. 어떤 아이는 무언가를 조립하고 만드는 것을 좋아하고 어떤 아이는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납니다. 부모의 욕심으로 아이를 의사나 변호사로 만들려 하기보다 아이의 고유한 개성과 열정을 존중하고 그 길을 지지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 한국 부모님들은 자녀 교육에 대한 열정이 남다르지만 때로는 세상적인 성공의 잣대로 아이를 판단하곤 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학업 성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정직, 성실과 같은 인격적인 성공이 환경적인 성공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보십시오. 그는 노예로 팔려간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과 성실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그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형통함이 따랐습니다. 그의 주인인 보디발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지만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았고 그에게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요셉이 가진 인격적 성공이 결국 그를 이집트의 총리로 이끄는 환경적 성공의 발판이 된 것입니다. 우리가 열정을 다해 사랑하는 일을 할 때, 즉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신 소명을 따라갈 때 물질적인 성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돈을 좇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을 좇으십시오. 성실한 자의 손은 부요함을 이룬다고 성경은 약속합니다. 다시 욥기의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물 기운만 맡으면 다시 살아난다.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지요. 잘려나간 가지는 생명이 끊어진 것이 자연의 법칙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이 자연 법칙을 초월합니다. 의사들이 의학적인 소견으로 더 이상 희망이 없다고 말할지라도 우리는 자연적인 세계에만 갇혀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물고기는 물속에서, 새는 하늘에서 살아야 하듯이 우리 영혼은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만 참된 생명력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영적인 영역은 자연 법칙을 뛰어넘습니다. 그러니 나는 이제 늙어서 내 상황은 이미 끝났어 와 같은 자연적인 생각에 갇히지 마십시오. 로마서 열두 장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는 것, 그 변화의 중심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은 단순히 지식이나 교훈이 아닙니다. 디모데후서 세 장 십육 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감동은 헬라어 원어로 데오프누스토스인데 이는 하나님의 숨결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을 때 사람이 비로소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또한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는 단순한 글자를 읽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숨결을 직접 들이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 생명의 숨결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죽어가던 것들이 살아나고 약한 것들이 강해지며 병든 것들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매일 우리는 세상 속에서 알게 모르게 더러워집니다. 이것은 마치 순금 덩어리를 진흙탕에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진흙탕에서 꺼낸 금은 여전히 순금이며 그 가치는 변하지 않지만 겉은 온통 진흙으로 더러워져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거나 세상의 악한 것에 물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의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분은 영원히 안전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과 감정, 행동은 더러워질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말씀의 물로 씻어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원리를 가르쳐줍니다. 당시 유대 문화에서는 집에 들어오면 종이 손님의 발을 씻어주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먼지 나는 길을 걸어왔기에 발이 더러워졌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베드로가 온몸을 씻어달라고 하자 예수님께서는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목욕은 예수님의 보혈로 단번에 죄 씻음을 받고 구원받은 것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일생에 단 한 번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후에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발이 더러워집니다. 즉, 매일의 삶 속에서 영적으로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이 더러워진 발을 씻는 것이 바로 말씀의 물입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듣는 것은 우리의 영적인 발을 씻는 행위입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잘못된 생각이 교정되고 더러워진 마음이 정결케 되며 하나님의 의로 다시금 채워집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씻겨진 상태를 유지할 때 우리는 죄의 유혹을 이길 힘을 얻게 됩니다.
마치 갓 샤워를 마친 사람이 다시 더러운 곳에 가기 싫어하는 것처럼 말씀으로 깨끗해진 영혼은 자연스럽게 거룩함을 추구하게 됩니다. 말씀 안에 머무십시오. 마치 졸졸 흐르는 시냇물 아래 놓인 돌처럼 계속해서 말씀의 물로 여러분 자신을 씻어내십시오. 휴가를 가서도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잠시라도 말씀에서 멀어지면 우리는 쉽게 짜증을 내고 낙심하며 분노하게 됩니다. 쉼을 위해 떠난 여행이 오히려 더 큰 피로를 안고 돌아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진정한 쉼과 재충전은 육체의 휴식을 넘어 영혼이 말씀의 생명수로 채워질 때 일어납니다. 잘려나간 통나무가 시냇물 바로 위에서 물기운을 받아 푸른 잎을 틔워낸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역이 끊어지고 메말라 있다고 할지라도 다시 말씀의 물가로 나아가십시오. 그 생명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새로운 싹을 틔우고 잃어버렸던 생명력을 회복시키며 이전보다 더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을 모든 위험과 파멸에서 구원하고 질병으로부터 치유하며 온전한 건강으로 회복시키는 능력, 즉 구원으로 이끄는 지혜입니다. 이 지혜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과 형통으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할 것입니다. 이제 잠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가 당신을 알기 훨씬 이전부터 우리를 사랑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향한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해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리게 하심을 믿습니다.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심을 믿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는 나의 주님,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아버지, 이 시간 이후로 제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은혜가 저의 길을 예비하시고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제 평생에 반드시 저를 따를 것을 믿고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두 손을 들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십시오. 주님께서 다가오는 한 주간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아브라함의 복과 신명기의 축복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신령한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사랑하는 이들을 모든 위험과 재해와 질병과 악한 영의 권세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그의 얼굴을 여러분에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그의 얼굴을 여러분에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살롬, 온전한 평화와 강건함이 넘쳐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